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세혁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소피입니다. 반갑습니다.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죠. 우리 저 세계 태권도 우리 연합뉴스 하면은 뭐 전 세계에서 지금 우리 전문지 태권도 전문지나 인터뷰 쪽에서는 뭐 하나 한국어로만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는 우리 연합뉴스에서 이렇게 인터뷰에 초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먼저 연수 원장님은 과거에 겨루기 분야에서 자타가 인정하는 세계 최고의 명장이라는 평판을 얻으셨어요. 특별히 생각나는 그 영광스러운 상황이나 또는 비하인드 스토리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렇죠. 뭐 지금 뭐 레전드라고 하시고 또 겨루기 쪽이다 그러는데 저희들 70년대, 60년대 중반 때부터 시합 뛸 때부터는 태권도는 겨루기 경기풍이 없었어요.
네, 맞아요. 네.
지금 뭐 품새, 격파 뭐 이런 게 다 있지만 그런 건 없었는데 저도 국가대표를 해서 세계대회 우승도 했고 또 세계선수권대회 우승도 했고 그리고 지도자 생활로 뭐 세계대회도 우리나라 한국 대표팀 두 번씩 했고 또 올림픽에 88 서울올림픽 시범 종목하고 이제 아테네 올림픽 또 이제 북경 올림픽, 그다음 베이징 올림픽하고 그다음 런던 올림픽.
음, 네. 네. 어, 아,
그래서 올림픽의 코치 생활을 한 4번 정도.
음. 그럼 16년 이상.
그렇죠.
와우.
이제 그렇게 연결성을 하면서 훌륭한 제자들을 만났고 또 지도를 하다 보니까 이런 좋으신 그런 칭찬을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다 훌륭한 제자를 둔 저의 어떤 운이라고 그럴까요?
음. 아유, <laughs> 너무 겸손한 것이
<laughs> 이제 특별히 생각나는 거는 88 올림픽 때 고등학교 동성고등학교 3학년 고등학생을 국가대표, 한국 대표로 선발시켜서 그때 미국의 모레노 선수한테 마지막 경기 결승서 이겼을 때 그 환희.
네. 아, 네.
더더욱 생각나는 거는 이제 아테네 올림픽에서 문대성 선수의 뒤후려차기로 KO를 시켜서 그것도 뭐 올림픽의 맨 마지막 경기에 그리스의 그 한 1만여 명의 관중 속에서 경기는 졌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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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홈그라운드 이점도 있고 하는데 뭐 거기서 문대성 선수가 뒤후려차기로 알렉산더를 KO 시켰을 때 그 환희.
음, 음. 음. 네.
아마 그리고 북경까지 넘어가 보면 아마 손태준 선수가 4초를 남겨놓고 그 최고 올림픽 2연패, 세계선수권대 3연패라는 로페즈 선수를 갖다가 오른발 옆구리로 마지막 1점을 따서 4초간의 어떤 기적, 이런 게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나네.
아, 음, 음. 네, 모든 게 참 드라마틱한 순간들이네요.
네네.
또 그 지난번 연수원장님 이사회 인증 절차에서 최초로 만장일치 동의로 선출되셨습니다.
네.
근데 왜 이런 결과를 받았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최초는 뭐 우리 김은영 총재님이 이사회에서 항상 만장일치로 대한체육회장, 총재님, 뭐 대한태권도협회장, 국기원 원장 다 하셨는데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제가.
네. 아,
그동안에 이제 연수원장이나 또 국기원 행정부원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이사회, 저 원장께서 추천을 해서 이사회 이제 과반수 승인을 받거든요. 그런데 아마 그동안 저는 연수원장인데, 그래도 이제 연수원장 자리라는 거는 이제 태권도가 국기원이라는 데는 교육과 심사거든요.
아,
그래도 이 태권도 현장에서 한 56년을 제가 살아왔으면서 한 30여 년의 지도자 생활에 그래도 우리나라의 올림픽 금메달 9개도 성취해다 놨고, 그렇게 하고 이제 교직에도 한 15년 있었고, 또 삼성이라는 데에서 이제 또 임원 생활까지도 했고, 그래서 우리 이동섭 원장님께서 강력하게 추천을 해주시는 바람에 또 우리 이사 22분이 그때 만장일치로 저를 불러주신 게 아마 일 좀 열심히 하라고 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오, 네. <laughs> 네. 그럼 또 반면에 원장님께서는 큰 책임감도 느끼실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그렇죠. 큰 책임감이죠.
네.
우선 연수원이라는 데에서 전 세계 지도자들에게 올바른 교육, 바른 교육, 또 그들에게 태권도의 정신, 철학, 역사, 또 내지는 그들의 지도론, 모든 것을 그들에게 잘 가르쳐 주어야 또 후진이 올바르게 훌륭하게 양성이 되고, 그리고 우리 국기원의 사실 그 두 가지가 크잖아요.
네.
교육과 심사인데, 교육면에서 우리 지도자 양성기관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지도자분들을 아주 훌륭하게 인성교육이라든가 또 내지는 그 우리 저 관원들을 가르칠 때 올바른 체력 관리라든가 또 그리고 또 기능, 기술 이런 걸 바르게 가르치려 하는데, 그래서 이제 교육과정도 그렇고 우리 강사님들도 훌륭한 강사님들도 모셔야 되고, 하여튼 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지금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 현재 연수원의 과제와 발전 방향 등 추구하시는 계획 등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지금 들어와서 제가 2월 초순에 일단 승인을 받아 들어오자마자 맨 먼저 우리 이동석 원장께서 공약에 내세웠던 찾아가는 연수를 시작됐어요.
아, 어,
금년에도 230여 명이 전 세계에서 우리 국기원에 7월 달에 찾아와서 교육을 받고 나갔는데, 그들이 한번 한국의 종주국이라고 찾아와서 교육을, 국제사범 교육을 받고 승품단 심사 교육을 받으려면 경비가 보통 한 열흘 보름 잡아도 10,000불은 들어갑니다.
음, 네.
이래서 우리 지도자들에게 혜택 줄 수 있는 길을 찾아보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 세계 찾아가는 연수.
아,
그러면 그들이 뭐 지금도 이제 11월 4일 날 콜롬비아 교육이 있고 11월 15일부터는 또 시카고 교육이 있어요.
음, 어,
저희들이 강사님 한 세 분하고, 강사님이 이제 한 분이 한 종목을 한 과목을 하는 게 아니겠죠.
네, 그렇죠.
품새도 가리키고 호신들도 가리키고 또 품새도 가리키고 겨루기도 가리키고 또 격파의 그 바른 자세도 가리키고 해서 한 세 분하고 운영 진행팀하고 이제 원장하고 같이 가서, 원장은 이제 우리 태권도 이 국기원의 발전 방향, 미래지향적인 문제, 또 그리고 태권도의 역사, 정신 이런 또 PPT 준비해서 그들에게 또 강의도 특강도 하고, 뭐 저도 직접 도복 입고 그들 가리킵니다.
아, 음, 음, 아, 네,
겨루기 이런 강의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저희가 그냥 뭐 국기원에서 한 3천만 원 정도의 비용을 투자를 하면 가면 보통 한 200명이에요.
네. 오, 그쵸.
200명이면은 그분들이 한국의 교육을 받으러 왔다면 돈이 얼마나 들겠어요?
오는 거보다. 그쵸.
경제적인 측면도 줄여주고, 물론 이제 과목은 좀 한두 과목이 떨어져요.
네, 네.
뭐 이제 경연 같은 그런 저 시범 종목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쵸.
시범하는 그런 그 인원이 많은 거는 우리가 지도를 못하지만 그런 과목별로 이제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태권도가 품새는 그동안 많이 전파가 돼갖고 유단자 품새까지 세계 지도자들이 많이 알고 있다 그러면서 그들이 지금 부르짖는 게 호신술이에요.
음, 음, 아, 네. 음, 아, 예, 네.
실전 호신술. 그 다음에 이제 겨루기. 그쪽에 초점을 맞춰갖고 지금 국내도 각 시도협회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오전에 끝나는 그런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뭐 토요일, 일요일이면 뭐 부산 갔다가 경남 갔다 전북 갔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교육을 계속 돌고 있습니다.
음, 오, 와우. <laughs> 네.
그러면 저희 강사님들하고 운영팀에서 조금만 고생하면 또 지방에서 올라오는 분들도요, 국기원에서 올라오면은 또 경제적인 측면, 시간 허비, 또 그리고 사실 또 힘든 것도 그 일정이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찾아가는 연수를 하자.
음, 음, 네. 네.
그래갖고 지금 아마 굉장히 큰 호응을 얻고 있고, 앞으로 과제도 내년도 지금 한 15개국이 <clears throat> 이 아시아 쪽으로 보면 말레이시아, 홍콩, 일본, 저기 뭐야, 베트남 여러 쪽도 그렇고, 지금 남미 쪽에 이제 페루, 브라질, 미국의 LA, 그 다음에 뉴욕, 아르헨티나, 인도 뭐 이런 쪽으로 해갖고 들어와 있는 것만 해도 한 10한 5, 6개국이 들어와 있어요.
예. 네.
찾아가는 연수를 통해서 그들에게 올바른 태권도의 기술과 정신을 심어주려고 모든 계획은 계속 이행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런 시스템이 맞춤 교육인데다가 경제적인 효과도 있고 그 현지에서 또 인구수도 더 많이 늘릴 수 있겠네요.
네네. 그게 이제 그렇게 해서 가서 교육을 시키고 그들에게 자격증을 주고 그들에게 심사 볼 수 있는 그 능력과 그걸 배양해 놓으면은 그들이 또 이제 그 심사를 자기 제자들을 전부 다 또 국기원으로 전체 심사를 보내는 그런 과정을 저희들이 앞장서 나가고 있어요.
태권도인들을. 음, 네. 아, 네. 맞아요.
지금 태권도가 국외관이 통합되고 나서 심사는 이제 이 종주국의 이 세계 태권도 정말 그 본부라는 곳에서 봤는데, 지금 그 외부에서 저 미국이나 뭐 이런 나라에서는 해외에서는 또 많은 그 단증, 유사 단증이 많이 돌아요.
음. 아, 맞아요. 그건 또,
그래서 그런 거를 한 군데로 정립할 수 있는 건 연수교육을 통해서 그들에게 자격증이 주어졌을 때 국기원으로 심사를 갖다가 할 수 있게끔 그런 작업을 계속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한때 억울한 사건으로 잠깐 옥고를 치르셨는데요. 물론 그 무죄 판결로 명예회복은 하셨습니다. 당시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그렇죠. 뭐 억울한 일을 당해도 너무 크게 당했어요. 대한태권도협회 전무이사로 근무를 할 때 1년이 거진 다 돼가는데 이 대한태권도협회 전무이사님한테 전무이사가 이제 승부조작을 했다.
음,
하지도 않은 승부조작을 했다.
음,
그래서 임원들이 다 몇 명이 뭉쳐갖고 저를 고발한 사건에 제가 한 5년간 검찰 조사를 받았어요.
저런,
거짓말 탐지기까지 하면서.
음,
그러나 이제 그렇게 해서 나중에는 또 증거를 갖다가 제가 조작했다고 해갖고 1심에서 1년 6개월의 형을 받았어요.
어머나,
그래서 이제 남부 법원에서 6개월간의 옥고를 치르고 있는 중에 너무 억울하니까 하지도 않았는데 그걸 그렇게, 뭐라 그럴까요? 저를 하여튼 매도해 갖고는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임원들이 몇 명이 뭉쳐갖고 그런 못된 짓을 했어요. 그러나 한 6개월 정도 옥고를 치르면서 제가 항소를 했거든요. 이건 너무 억울하다. 내가 어떻게 하지도 않은 죄를 갖고 이렇게 옥고를 살아야 되는지 너무 억울하다. 그래갖고 일단 항소심에서 남부법원이 지금 생긴 지 10년 만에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건 두 번째래요.
오, 오.
정말 너무나 억울하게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게 참 안타깝다 그러면서 제가 무죄 판결을 받고 나올 때 참 그래도 법은 언제나 정의는 살아있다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처음에는 들어가서 감옥 생활을 한 2개월, 3개월 할 때는 내가 이거 나가면 나 훈장 우리나라 최고 훈장 받은 거 다 반납하고 나 외국으로 이민 가겠다.
음, 음,
이런 억울한 사람들을 이렇게 옥고 치르게 하는 데가 어딨냐 도대체가.
음,
이래가지고 제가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그러나 정의는 이긴다고 제가 6개월 옥고 생활을 치르고 나와서 이제 그 다음에 현재 그것도 무죄 판결이 받았으니까 그리고 나와서 현재는 다시 명예롭게 현장에 복귀가 돼서 이제 오늘의 이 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또 증인도 거꾸로 섰으니까 어찌되거나 위증죄도 걸릴 거고, 그 다음에 하지도 않은 사람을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명예훼손도 될 것이고, 근데 그들은 태권도인이에요.
음. 거짓말, 위증죄. 예. 훼손. 음.
또 제가 태권도인으로서 태권도인을 저를 갖다가 매도하겠다고 하지만 전 태권도인으로서 또 후배들이고, 그래 10년간의 지금 유예기간이 있어요.
아,
당신들 자중해라.
음.
그리고 뭐 재고발을 하고 하는 뭐 그런 바보 같은 짓은 안 했어요. 그냥 용서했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10년 동안 태권도계에 종사하지 말고 나름대로 반성하고 앞으로 이런 일 하지 말아라 하고 지금 나름대로 그냥 놔둔 상태인데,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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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릇이 역시 크십니다. 그다음에 네.
뭐 그게 이제 인과응보인데 뭐 이는 이라고 또 고소고발 왜 안 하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우리 태권도계도 그냥 이게 고소고발 사건들이 많아요.
네. 네. 음. 예. 네, 굳이.
그래서 아니면 말고 카더라 통신 막 이러는데, 그런 거를 또 태권도계에서 나름대로 레전드 소리 듣는 사람이 자기한테 험하게 했다고 또 그들을 고발하는 것도 제가 해야 될 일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고발은 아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네. 네. 아우, 존경스럽습니다.
네네.
정말. 다음 질문 들어갈게요. 그 선생님의 태권도 정신이 그 법의 세계에서도 정의 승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정말 다행이네요. 겨루기 분야의 최고 명장이셨고 또 연수 원장님의 스승이신 독일 고의민 대사범님께서 얼마 전에 작고를 하셨는데요. 혹시 전하고 싶은 추모의 말씀 있으실까요?
그래요. 뭐 제 스승님이라고 해서 제가 뭐 자랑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 경기 역사에 제1회 아시아 선수권대회 때 한국 대표팀 코치를 하셨고, 그 다음에 2회 세계선수권대회, 3회 세계선수권대회 한국 대표팀 코치를 하시면서 우리나라의 경기 역사를 갖다 만드신 분이에요.
아, 이분.
그런 분이 이제 저희들을 또 지도를 하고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우리 경기의 옛날 태권도의 그 겨루기 자세, 대련이라고 그랬는데, 그때는 이 기저면이다 그러면 다리의 이 길이가 넓게 잡아서 상대가 들어오면 꺾고 잡고 밀고 넘기고 하는 그런 경기 스타일을 이분이 이제 알리 있잖아요.
네.
복싱의 알리.
네.
예, 그래서 나비같이 날라서 벌같이 쏴라.
벌처럼. 네.
이 스텝을 만드셨어요.
아.
그래서 이제 그분이 다른 걸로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폐심혈증이라고 그래서 폐가 굳어가는 그런 병에 걸리셔갖고 아마 독일에서 그 주치의한테 3년뿐이 못 사신다고 그랬는데 그래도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서 관원들 지도를 가시는 날까지 하고 그때 그래서 한 6년 정도를 견뎌왔대요.
음.
그러다 그날 갑자기 저녁 때 산소호흡기를 끼고 있었으니까 그걸 풀르고 샤워를 하시고, 그러니까 산소 공급이 안 된 거죠.
네. 네.
그 나오시면서 샤워 끝나고 바로 쓰러지셨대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뭐 심장마비라기보다는 심정지로 이제 돌아가셨지.
네. 네.
그래서 독일에서 그 수많은 제자들, 세계 각국의 제자 후배들이 다들 그 조문을 했고, 저희 한국에 있는 고우의 고이민 사범님의 제자들을 그 모임에서 이제 모셔갖고 저희가 지금은 이제 양수리, 경기도 양수리 최진실 묘 있는 쪽에다가 잘 모셨어요.
아, 네.
사모님께 어찌됐든 추모의 말씀을 드린다고 그러면은 건강히 잘 계세요. 편안히 잘 계세요.
네. 네.
저희들 뭐 사모님도 그렇고 자식들도 잘 성장하고 또 고이민 태권도 스쿨을 이어서 고영재 사범이 지금 잘 끌고 가고, 또 저희 제자들도 이제 이렇게 나이가 70이 넘은 제자들, 나이 60대 중반 제자들까지 다들 전 세계에서 아직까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사모님 마음 편안하게 잘 계시고 너무 걱정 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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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하시고. 네.
저희들 계속 성장해 나가고 태권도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또 태권도에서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마음 편히 계시기 바랍니다.
네.
원장님, 제가 몇 날 전에 이동석 원장님도 오신 청와대에서 태권도 기본 동작을 배우고 촬영도 했거든요.
예.
근데 사실 너무 재밌었어요. 이번에 겨루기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얼마든지 뭐 소피아 씨 얘기하시면요. 겨루기도 그렇고 저 문대성이 그 케오 시킨 그런 동작도 가르쳐 드릴게요.
와. <laughs>
태권도 좋아하시나 봐요. 예.
현재 현장에서 고군분투하는 후배 겨루기 지도자들을 위해 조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미쳐라.
아.
미쳐야 된다. 자기 하는 일에 모든 거에 미쳐라.
음.
아이들 지도하는 데 미쳐라. 연구 계획 세우는 데 미쳐라.
네. 네.
그리고 진인사 대천명.
음.
당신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애를 쓰면 하늘도 도와준다.
아. 음.
그 다음에 지피지기.
음. 네.
적은 알아야 이긴다.
네.
내 아이들만 가리키지 말고 상대의 정보를 찾아서 사전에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그런 지도자가 되기 바란다.
음.
뭐 이 세 마디면 될 것 같아요.
네. 그건 인생에 관한 조언이십니다, 또한.
네. 네, 네.
<laughs>
평소 생활 철학이나 좌우명을 알려주세요.
그래요. 뭐 지금 우리 저기 뭐야 옆에서 말씀해 주셨던 그거하고 똑같네요. 왜 그러냐면요. 저는 미쳤어요. 미쳐야 되고, 저는 제 생활의 모든 면이 시작을 해서 끝을 봐야 되고, 전 미치도록 끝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그걸 뭐 좋은 말로 하면 우리가 열정이라고 그래요. 내 열과 성의를 다해서 한 곳에 모든 매진을 해서 끝까지 잘 해내는 그런 정신을 갖고 있고, 그래서 제 좌우명도 앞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진인사 대천명이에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 하늘도 도와준다라는 거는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하는 일에 열심히 정말 성실하게 저는 미쳐서 할 것이고 <clears throat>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인터뷰에 이렇게 응해주시고 또 좋은 말씀 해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항상 원장님을 응원하는 편과 팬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내주셔서 이런 장시간 동안 태권도의 어떤 역사나 또 태권도 현재 우리 연수원의 어떤 뭐라고 그럴까요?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계획, 또 우리 국기원이 다시 무도 태권도를 살리고자 하는 의도, 또 우리 이동섭 원장님이나 저나 찾아가는 연수교육, 전 세계 교육을 앞장서 있는 모든 면을 우리 연합뉴스에서 잘해서 전 세계에 전파를 해주시면 국기원 홍보에 굉장히 큰 힘이 될 것이고, 그런 면에서 너무 고맙고, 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이 채널은 아마 전 세계로 나가는 채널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고요. 참 바쁜 시간에도 소피아 씨까지 같이 와서 태권도 사랑하면서 요거 끝나면 나가서 겨루기도 배우고 저한테 태권도 한번 해봐요.
<laughs>
근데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저희 태권도가 현재까지, 어제까지는 필요 없고 현재 열심히 하고 미래지향적인 발전적인 그런 태권도가 되는데 우리 매체도 밑거름이 돼주시길 바라면서 고맙습니다.
음, 어, 대단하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기원 연수원장실에서 WTU 뉴스 이은정입니다.
소피아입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손을 운명하면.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